안녕하세요. 현대건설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현대건설 좀 체크를 해볼 건데 현재 75,100원으로 9.9% 장마감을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6월 25일 날 85,100원까지 달성을 했다가 연이어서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9월 30일 날 저점을 달성하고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주분들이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대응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75,000원 부근은 지지와 저항이 강하게 설정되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에 올라가 주면 좋겠지만 그러한 부분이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실시간 대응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시간 대응 제가 도와드릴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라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현재 127분 정도가 계시는데 저희가 이번 연도까지 200분 정도 소수 정예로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 소통방에서 분명하게 정보 제공과 기술적 분석, 거시적 분석에 주주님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이 지금 영상 설명글에 이렇게 링크를 클릭하셔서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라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것저것 도움을 받아 가시라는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지금 들어오셔야 더 이상의 손실을 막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